고개 딱 들고 가슴 피고 사세요.
바지 벗고 떳떳하게.
예예. 솔직히 다른 거는 안 떳떳해도 바지 벗으면 그건 떳떳하잖아요, 그죠?
내가 너보다 크다.
예.
까불지 말아라.
예, 내일 가가지고 학교에 가서
저희가 세이프 하우스 좀 들어갔다 오면 안 될까요?
나도 남자다.
우드람 우드람 거리면서 가세요, 그냥.
아이템이 좀 튀는데.
바지 벗으면서 우드람 우드람.
저기요?
Command.
세이프하우스.
이쪽으로 오세요. 그 죽인 다음에 거기서 총알을 계속 수급받읍시다, 빠꽁님. 저도 지금 계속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아, 저 화장실 가서 그래, 화장실. <laughs>
화다. 큰 거, 작은 거.
큰 거.
몇 분 컷?
그리고 아이템도 좀 많아가지고 한 3분 컷?
예, 알겠습니다. 3분 있다 깨워주시리야.
갔다 오겠습니다.
오후 9시 39분에 알람을 맞춰.
예. 안 오시면 다음 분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 오시면 화장실에 귀신이 된 걸로 하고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우리는 게임을 왜 이렇게 많이 할까요? 업인가? 업? <laughs> 인생 업?
모르겠어. <laughs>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
나도 언제부턴가.
갑자기 재작년에 이젠 재작년이 됐네요. 재작년에 갑자기 회사가 없어지고, 네, 그 다음에는 방송 시간을 늘려볼까 하다가, 네, 시간만 늘린 게 아니라 인생의 8알이 지금 게임이 되고 있어요.
예. 예. 예, 인생이.
인생의 8알이. <laughs>
저는 그래도 옛날과 좀 달라진 건, 아버지가 맨날 들어오시면 야, 이씨, 이게 나이가 몇 갠데 아직도 게임을 이씨 막 이러면서 막 엄청 뭐라고 하셨었는데 이제는
언제까지 할래?
아니요, 어제까지 하라고 안 합니다. 요즘 어때? 순위 좀 많이 올라갔어? 잘 돼? 이러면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가끔 정말 잘했다는 생각도 들고, 예. 아버지 가슴에 못이 있을라나 지금.
아버지 건담행
아빠!
머신 됐어, 머신.
I love you. 이거 왜 삐뚤어졌죠 이거? 이거 삐뚤어졌냐 이거 이렇게?
거기서 뭐 하세요?
아, 저 이거 총 이거 가는데 광학조준기하고 이거 좀 달라 그러는데 이거 삐뚤어져가지고요.
무기 나온 것 좀 봐야겠네요, 저도.
뭐 이따위냐 이거 왜 이러죠?
<gasps> 좋은 게 안 나와요.
뉴스에서 월 1,000만 원씩 번다고 우리 아들 잘 되냐고 그렇게 생각하는 그거는 월 1,000만 원씩 진짜 버는 그런 사람들은 정말
진짜 몇 명 없어요.
상위에서도 상상위나 그렇게 버는 거지.
맞아, 진짜.
그런 것도 컨텐츠에 다 달라요. 또 게임하는 사람들은 거의 그냥 거지라고 보면 됩니다. 진짜 유튜브 하시는 분들 제외하고 유튜브로 좀 크시 빠꽁님 끊어야 됩니다. 괄약근에 힘 주시고 이제 예. 그러니까 1,000만 원씩 못 벌어요. 이 사람 1,000만 원이 그렇게 쉬운 돈입니까? 세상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옛날에 사회 나갔을 때 걔 거지같이 스펙도 없어가지고 거지같이 진짜 벌 때 한 달에 80만 원도 못 받고서 그러면서 영업사원으로 뛸 때 1,000만 원 월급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네? 그런 사람 없어요. BJ 중에서도 진짜.
How's the power grid holding up? The grid's fine.
솔직히 그런 사람들 그 방송은 들어가면 채팅을 읽을 수가 없죠.
I understand we got a severely reduced load these days.
거의 그냥 분위기지.
Water, on the other hand, is a whole different can of worms. And why is that?
약간 뭐랄까, 우리가 하나하나의 그런
Because we got a broken water main uptown, which means we're mostly relying on water towers and whatever's already been funneled through.
해변에 있는 조개 껍데기 같은 그런 느낌이라면 거기 채팅 올라가는 수준은 파도?
It's not going to last very long. And we need a full week and a ton of equipment we ain't got to do the repairs. We don't have a week.
그래서 다음 퀘스트 하실 건가요?
The supply's already running short.
예, 어떤가요?
Hospital's already overloaded. If we don't keep clean water flowing,
다음 퀘스트는 뭐죠?
다음 퀘스트요.
we're going to see secondary outbreaks.
예.
The whole system's under way too much stress.
팝콘 TV 언제 가세요?
You think I don't know that?
글쎄요, 곧 잘릴 것 같긴 한데 우선 안전가옥
But half my crew is down.
자유롭게.
I don't got gear or gas to run it.
예.
You get me help or I can't do this.
저 안전가옥 여기 한번 가볼까요? 근처에?
Yeah.
저기 앞에?
I'll see what I can do.
저 빠꽁님 놔두고 안전가옥 가죠 우리. 빠꽁님 약간 비대하시는 중이라 약간 느끼는 중이신 것 같은데. 시리야 네가 왜 반응하니?
인간에게는 종교가 있고 저에게는 단지 신기술이 있을 뿐이에요.
<laughs> 미친 뭐야?
피리 아시는 주님 주님 주님이 뭐야? 내 말을 어떻게 들었는데 이걸 이렇게 해석을 해?
뭐라고 한 거예요 지금?
피리 아시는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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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더니 인간에게는 종교가 있고 저에게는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개소리하는 뭐라는 거야 이거?
Oh, man. My lungs are killing me. Are these filters even working? Just grab what you need and move it. We don't have time for this. Oh, shit. They really cleaned this place out. There's hardly anything left. Yeah, I know.
<laughs> 아멘 아멘.
It's like we're in the middle of a disaster or something. At least they left some cough drops. Lozenge. What's a lozenge?
함군님, 우리
네?
You eat that?
우드람 우드람은 공동 저작권으로 가죠.
Well, would you just grab whatever so we can get out of here?
우드람 우드람
<laughs>
Oh, if you see how those little snack
샤르 우드람
함군 함군 아래 우드람 우드람 함군 니
cakes? Grab them too.
개보고 니수 우드람
함군 니수 산샤 산샤 산샤.
산샤 산샤.
<laughs> 쌀차 우드람 우드람.
고맙다가 그아르시타, 그아르시타래요. 그아르시타, 그아르시타, 그아르시타.
약간 임팩트가 없네요. 다른 걸로 바꿔볼까요?
부모님이 마시타르 파시타르.
예.
마시타르가 엄마고 파시타르가 아빠인가 봐요.
아, 스냐샤가 설계네요. 예.
설계요?
예, 예, 스냐샤 설계.
스나샤? 스냐샤.
아, 한탄하다, 울다, 신음하다, 타나.
타나.
죽은 마라와.
마라와.
우드람, 우드람.
스마르카 후마이간. 스마르카 후마이간. 17쪽에 있어요. 스마르카 후마이간.
후마이간?
후마이간? F로 되는 거. 스마르카 후마이간.
아, 맞아요.
맞나요?
예, 스마르카 후마이간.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잘가,
누구죠? 누구죠 이게?
잘가, 오줌 대가리. 예.
스마르카. 아유, 재밌네.
우기파스, 글라키티스, 파피,
발티 이 하트라 다오삼
수, 샤유위아이,
누르시 다고아마스. 누르시 다고아마스. 다 태워버리자.
발윈자 샤위와이. 튼튼하다 웬자의 영혼처럼.
개보고 우드람 발.
<laughs> 아,
웬자족처럼. 바티스타가 튼튼하지. 바티스타 샤유웨이.
과르시타 과르샤타.
개보고 쿵수 바티스타 샤유웨이.
과르샤타 과르샤타.
개보고 아래가 바티스타처럼 튼튼하다.
파키스탄.
<laughs>
와, 티스타.
오셨나요, 빠꽁님?
예, 끊고 왔습니다.
예. 6분 초과하셨고요.
아,
예. 변 길이 센티미터당 오늘 계속 같이 게임하셔야 될 시간 1시간씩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기모다.
그 다음 퀘스트 제가 찍어 놓을 테니까 그 아이템들 정리하고 계시고 제가 좀 이렇게 좀 짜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 위에 보조 미션이 한 번에 두 개가 있네요.
네.
절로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위로 가서 저 위로 가는 것도 괜찮겠네요. 이쪽으로 가죠. 거기 하고서 나오세요. 제가 가 있을게요. 따라오셔도 되고.
네.
네.
빨리 총을 좀 모아야겠네요. 총이 너무 안 좋네요, 저는.
총?
<laughs> 시민 다가오면은 뭐 주면 템 줄 줄 알고 다 서 그 앞에 미친. <laughs>
<laughs> 걸렸나?
기계적으로 얘기하다가
한 군데 우드람 우드람.
우드람 미수에 우드람.
<laughs>
근데 우드람이 원래 뜻이 고 가자 가자인데,
예, go go.
그죠? 간.
뭐
기모찌가 뭘까요? 기모찌가 왼자어로?
방 우드람.
<laughs>
<laughs> 아, 얘네 스나는 무슨 망토 입고 있어. 판타지야. 너무 막 꾸며놨네. 맴매.
총이 안 나오네. 총이 좀 나와야 되는데.
이 오른쪽에 보라색 뭡니까?
그거
아, 아니야.
다크존.
다크존이야, 다크존이야.
이거 보이십니까 이거?
왜? 예. 뒤에 뭡니까?
JTF reinforcements
아, 이거 사봐야지.
아, 안 끝났군요.
requested.
이런.
Warning, hostile forces approaching.
뭐야, 이 위에 못 올라가나?
올라갈 수 있어요. 일단 따라오세요. 레이더 가동. 안 오는데? 저 의상 좀 바꿔 입고 있을게요.
왔어요, 왔어요.
네, 아이 미친.
제 쪽에 왔어요.
뒤에 왔다.
치킨 시키세요. 이거 밥도둑 자주 나오니까.
제일 많이 나오네.
우후. 근데 솔직히 타격감은 좋지 않습니까? 이 게임? 타격감하고 음향 사운드 이런 거는 효과는 좋지 않습니까?
이게 사람마다 다른데 진짜 총기 소리랑 게임 같은 총기 소리랑 다른데 게임 같은 총기 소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싫어하시더라고요.
Warning, hostile forces approaching.
아, 그쵸.
네,
예.
음.
약간 좀 진짜 진짜 총기 소리랑 많이 비슷하게 해놔서.
맞아요, 맞아요. 인정합니다.
네, 이게
저는 진짜 총 같아서 좀 되게 좋거든요. 사실 그것 때문에도 재밌고.
타격감은 대신에 약간 게임총 같아요. 이거는 확실히.
타격감은 그렇죠.
네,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총기 소리랑 타격감이랑 다른 거. 딴 게임들은 보통 현실 같은 타격감에 현실 같은 총소리 이렇게 돼 있는데,
Warning, hostile forces approaching.
그렇죠.
아, 그게 진짜,
예. 아르마가 지옥이죠, 그건.
아, 아르마도 지옥이고 개복님 아래는
우드람, 우드람. <laughs> 제가 <coughs> 이래서 함구님을 <coughs> 참 좋아합니다.
우리 나중에 멀쩡히 살 수 있을까요?
뭐 언젠간 정신 차리겠죠, 뭐. 뭐 일찍 정신 차릴 필요 있습니까? 세상 벌써 미쳐 돌아가는데.
맞습니다.
예, 예.
누가 쏜다. 누가 셉니다.
끝!
이거 좋네요. M14. 17,000 나네 데미지.
좋아요. 쭉 앞으로 가서요. 요 오른쪽 위에. 요 이쪽입니다.
Agent, people are being held hostage by some
이 반대로.
고장난 드론.
Rikers.
응, 반대로.
Those are the facts. It's not my place to say if those hostages are distressed, excited, or relieved to be in such a place of danger.
반대로. 이쪽입니다, 이쪽.
배터리 파워가 부족하네.
Nonetheless, we are suggesting you put an end to it for practical reasons.
와, 이거 극장인가?
아, 누구, 드디어 하수구 들어가는 건가?
Agent, I got word from an
아, 그러네요. 하수구네요.
앞에 저기 있는데요?
informant that the cleaners had a binder with some useful information.
저런.
Though, keep in mind the eye is really just an illusion of biology. The point is, we need information. I am but a conduit for the request.
이거 왜 빨리 못 내려가? 이거 너무 깊은데? 개 굴 속으로 들어가는데요? 여러분, 뭐랑 싸웁니까, 지금?
위에, 위에, 위에.
불 밖에
불 밖에 바로 앞에 있었거든요.
몇 명 있어요, 거기? 많아요?
아니요?
한 세네 마리요?
하나?
그것만 잡고 들어오시죠. 예, 제가 먼저 들어가 있겠습니다.
예.
예. 제가 어차피 오늘은 제가 요리사니까요. 근데 안 오시면은 실행이 안 되네요. 빨리 오시죠.
잠깐만요.
예.
그 잡을 때가 아닌데. 근데 얘네는 진짜 이렇게 하수도를 엄청 크게 지어놔. 이게 밑에 내 지하 설비를 어떻게 이렇게 크게 지어놨지?
Readings indicate an echo nearby.
진짜 신기할 정도야. 얘네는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2차 대전 때문에 그때 방공호로 이렇게 만든 건가? 근데 그때 이미 빌딩 올라가 있었잖아. 뉴욕 같은 경우에는. 그죠?
오.
<laughs> 아무도 몰라. <laughs>
<laughs> 그는 답변을 얻지 못했다.
참 신기해. 이 군사적 목적을 뭔가 갖고서 이렇게 크게 넓게 넓게 만든 거는 뭐 알겠는데 언제 왜 그런 의도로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어서 참 궁금하네요.
갑니다.
어? 스킨. 아, 이제 옷밖에 안 나오네.
아, 이거
네? 맞은편에 적 있네요.
아, 여기구나.
누구나
<laughs> 아이씨, 안 맞아.
아, 무기가 진짜 안 나오네요, 이번에는.
보니까요, 레벨이 16을 넘으면 그때서부터 보라색 템이 나와요.
네.
그러면서 파란색 템이 지금 초록색 템 나오듯이 조금 나와요.
상점에서 네.
drop률이 좀 높아져서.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랩발입니다. 완전 게임이. 랩이 왕이에요, 이거.
좋은 거죠.
글쎄요.
예. 좋죠.
좋.
발전기 보호하래요. 에너지 왜 이래, 발전기. 발전기 꼬라지 마.
어?
뒤쪽이요, 뒤쪽. 저격수, 저격수.
이게 차려는 거예요? 여기 차는 거야, 지금?
아, 차는 거야.
네. 못 건너와.
와, 씨.
헐! 터렛 괜찮다.
지금 이렇게 막 이것저것 하면서 레벨업을 하면 좋은 게, 지금 여러분들이 한 게 직업용 그런 보조 퀘스트 한 거거든요. 대형 퀘스트 한 게 아니고. 그래서 나중에 본진 가면은 아마 레벨업 많이 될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걸로 레벨업 하기 편할 거예요. Yes. 총기 같은 탄약 두 개 쓰는 거 별로지 않냐고? 그러기 전에 죽이면 되지. 참, 참 말씀도 없이 잘하시네, 레기아님은 혼자.
너무나 쿨한 것.
개복어님 코난 성우 같대요. 코난 성우.
코난 성우요? 그런 얘기 많이 듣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코난 한 번도 못 보고 자랐습니다. 네, 만화책으로만 봤고요. 저는 김전일 봤어요. 코난 안 보고.
그리고 개복어님은 그냥 코가 크십니다.
그쵸. 매부리 코죠, 저는. 약간 뺑코. 약간 이홍렬 아저씨 코 같죠, 저는. 그 개그맨 임채무 아저씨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우 아니십니까? 채모?
예. 임채무 아저씨 배우시죠.
저번에 치과 갔는데 그 광고 입간판이 있더라고요. 임채모 아저씨 그 실크기 실측 입간판이 있어가지고
헐?
되게 반가웠습니다. 네. 솔직히 코 크면은 밑에가 크다라는 거는 잘 모르겠고 발 크면 코가 크다는 크다는 거는 인정합니다.
손발이 크면은 아랫도리가 크다는데.
예, 그거 인정합니다. 진짜로. 손발이 크면은
그건 true예요. 그건 진짜 true긴 해.
예, true인데 근데 제가 발은 좀 작거든요. 근데 손은 커요. 그럼 뭡니까?
그러면 이제 반타작.
예. 그러면은 위엔 크고 아래는 작고 뭐 그런 건가요? 뭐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디가 위라고 할 수 있고 어디를 아래로 해가지고 예, 예.
그러니까 둘 다 크면은 1이라고 생각하면은 이제 한쪽만 크니까 0.5인 거죠. 버프가.
그런 전문적인 지식은 어디서 구하?
아, 뭐 안 했. 제가 뭐 안 했어요, 지금 뭐 안 했어요.
아, 예, 예. 포로 안 구해왔네요. 이 미친 우리만 생각했네요. 개 이기적 샷. 예. 이 좁은 데서 빨리 나가고 싶어가지고 포로 구하러 왔는데 포로 안 구하고 다 죽이고 그냥 빨리 나가고 있어.
버려. 버려.
자, 참 우리는 간악한 동물입니다. 그죠? 자, 다들 가만히 있는 거 보세요. 네. 다들.
디비전 하면서 보면은 진짜 팔할이
예.
오, 장비 여기 무기상.
아랫돌입니다. 팔할이.